얘들아, 너네 뉴스 봤지? 가짜뉴스를 단속한대. 뭐? 가짜뉴스를 단속해? 누가? 누가 가짜뉴스를 단속을 해? 와, 난 저 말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 아니, 전임들 입에서 어떻게 가짜뉴스를 단속한다는 말이 나오냐고. 지난 십 년 동안 가짜뉴스의 덕을 신나게 본 사람들이 누구더라? 진실이 일이면 거기다 가짜뉴스 백을 보태서 그렇게 가짜뉴스를 등에 업고 대한민국을 꿀꺽 드신 분들이 가짜뉴스를 단속한다고? 이게 말이야 방구야. 대한민국 최고의 가짜뉴스 기억나지? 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잖아. 다들 이천팔 년에 온 나라를 발칵 뒤집었던 어리둥절 가짜뉴스 기억나지? 미국서 먹으면 광우병 걸려서 뇌송송 구멍 탁 죽는다. 스무 살까지만 살고 싶어요. 흑흑. 조미료만 먹어도 다 죽어. 이 개뻥으로 당시에 전임들이 얼마나 큰 재미를 봤노. 그래놓고 봐봐. 지금 십 년이 지났는데 누가 광우병으로 죽었어. 그 가짜뉴스였잖아. 근데 왜 아무도 책임을 지기는커녕 사과 한마디 하는 사람이 없지? 당시 가짜뉴스를 기획하고 만들고 퍼뜨리던 주역들 지금 반성은커녕 다들 크게 출세해서 주요 자리에 쏙쏙 들어가 있네. 그 가짜뉴스에 큰 책임이 있던 피디 아재는 거대 방송국의 사장님까지 됐네. 말도 안 되는 청산가리 드립치면서 대중들을 겁주던 연예인은 지금 대통령 바로 옆에 따라다니면서 화려한 전성기를 보내고 있어. 아니, 저 한미 에프티에이는 본인들이 먼저 추진하던 거였잖아. 그거를 바뀐 정권이 그대로 이어받으니까 개거품을 물면서 반대하고, 이제는 본인들이 다시 집권하더니 또 넙죽 받아서 도장 찍고 이어가고 있어. 아니 뭐야 이게 도대체. 양심들은 다 어디로 간 거? 나는 이 광우병 가짜뉴스 사건이 대한민국에 굉장히 나쁜 선례를 남겼다고 생각해. 광우병으로 증명된 가짜뉴스 사원칙. 일. 일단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상대를 흔들고 정치적인 큰 이익을 취하라. 이. 나중에 진실이 밝혀지더라도 절대 사과하지 마라. 삼. 그러면서 얼른 또 새로운 가짜뉴스로 또 흔들고 또 흔들어라. 사. 그러다 보면 결국 상대는 무너지고 우리들의 세상이 온다. 또 있어. 가짜뉴스 퍼뜨리다가 코너에 몰릴 때 쓰는 필살기 세 가지. 일. 에이, 누가 꼭 그렇대. 그때 내 말은 꼭 그 말이 아니었지라. 이. 아, 네가 평소에 얼마나 우리들한테 불신을 줬으면 우리가 그랬겠어. 이게 다 네 책임이야. 삼. 아니 그래서 아니면 다행인 거 아니여? 조심해서 나쁠 게 뭐 있어? 으아, 항암제 좀 탁탁탁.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온 나라를 쑥대밭을 만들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음. 상대편은 가짜뉴스 두들겨 맞고 비실비실해지고, 우리 편은 정의로운 이미지까지 얻고 개꿀 핵이득. 냉정하게 생각하고 진실을 존중하지 않는 나라. 오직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감성만이 앞서는 나라. 아, 이러면 누가 가짜뉴스를 안 만들겠냐고. 나 같아도 만들겠다. 지나고 나면 진실인지 거짓인지 아무도 관심이 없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나라에서 안 하면 빙시 아니야? 그래서 광우병 사태 이후로 가짜뉴스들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오는 거야. 한미 에프티에이는 매국조약, 나라 팔아먹고 미국의 노예가 된다. 청계천을 복원하면 죽음의 개천이 된다. 민영화하면 전기비, 가스비가 수십만 원, 기차표, 내시경이 수백만 원이 된다. 문창극 아저씨는 친일파다. 세월호는 미군 잠수함에 충돌해서 가라앉았다. 천안함 폭침은 북한의 소행이 아니다. 제주도에 해군기지 짓느라 소중한 세계문화유산이 파괴되고 있다.
사대강을 개발하면 환경 파괴로 죽음의 강이 흐를 것이다. 테러 방지법이 시행되면 전 국민이 감시당해서 카톡도 마음대로 못하게 될 것이다. 한일 군사협정이 체결되면 일본의 나라를 팔아먹게 된다. 이런 거 다 가짜뉴스였다고. 아주 그냥 상대가 뒤질 때까지 하는 거야. 이거에서 안 되면 저것도 하고, 저거에서 안 되면 다음 거 또 하고 또 하고. 잘 생각해봐봐. 여태까지 나열한 가짜뉴스들의 특징이 뭐야? 오직 하나의 목표를 향해 가고 있잖아. 기존의 집권 세력을 흔들어보자. 자, 이러다가 결국 큰 왕건이가 하나 걸리지. 초대형 떡밥 최순실 아줌마가 걸렸잖아. 이런 하늘이 준 절호의 찬스에 가짜뉴스 메이커들이 가만히 있었겠어? 얼씨구 이거다! 대동단결 풀발기에서 미친듯이 가짜뉴스에 칼춤을 추잖아. 그녀가 롯데호텔에서 누군가를 몰래 만나서 분가분가를 했다. 세월호가 가라앉는 동안은 마약에 취해서 누워있었다. 세월호는 알고 보면 인신공양이다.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청와대 오방색을 걸어놓고선 굿판을 벌였다. 비선 모임 팔선녀 사모님들이 강남 사우나에 모여서 조직적으로 국정을 좌지우지했다. 청와대에 주사 아줌마를 불러서 성형주사를 미친듯이 맞았다. 아이들이 죽어가는 동안에는 미용실 아줌마 불러서 올림머리를 했다. 드라마에 빠져서 병원에 길라임이라는 이름으로 예약을 하고 피부관리 럭셔리 시술을 받았다. 말 타는 여자애는 알고 보면 누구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그녀의 친딸이다. 최순실의 재산은 삼백조다, 사백조다. 월월월월. 재벌가, 돈, 섹스, 마약, 출생의 비밀, 강남 사모님에다가 재수없는 안하무인까지. 무슨 한국형 개막장 아침 드라마에 매콤한 재미 요소들을 있는 대로 쏟아부어서 가짜뉴스를 마구마구 찍어냈잖아. 공격 대상이 결혼하지 않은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자극적이고 더 흥분되는 가짜뉴스를 팍팍팍팍. 여성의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이 다 동원되는데 그 시끄럽던 여성단체, 인권단체들은 입 꽉 물. 그렇게 무너뜨린 거잖아. 그렇게. 그녀가 잘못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가 아니야. 당연히 잘못이 있지. 나도 그녀 생각하면 답답하고 짜증나는 부분이 얼마나 많은데. 하지만 그렇다고 빵을 훔친 도둑놈한테 너 사람도 죽였지, 너 불도 질렀지, 너 강간도 했지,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아무리 잘못이 있는 사람도 하지도 않은 짓까지 거짓으로 더 씌워서 패면 안 되는 거라고. 잘못이 일이라면 거기에 가짜뉴스를 백을 더 씌워가지고 폭풍 나팔을 불어대니 국민들은 이제 그녀 이름만 봐도 지긋지긋하고 머리가 막 혼란스럽고 피곤하고 그냥 막 다 싫어지지 않겠어? 아씨 몰라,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게 중요해? 아무튼 나쁜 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세상을 다 가진 세력들이 이제는 어떻겠어? 가짜뉴스가 불안할 거 아니야. 그동안 상대 권력을 무너뜨리는데 큰 힘이 됐던 가짜뉴스가 이제는 자신들을 향할까봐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지. 내 새끼 외고 졸업했으니까 이제 외고를 없애듯이 우리들이 집권했으니까 이제 우리를 향하는 가짜뉴스들을 없애자! 그래서 포탈 사이트들, 공중파 방송국들 열심히 다 장악했잖아. 포탈 정치 댓글들도 이제 다 가려지고 뭐 실시간 검색어도 없어진다던데? 요즘 공중파 뉴스들 봐봐. 다 본인들 마음에 드는 뉴스만 쏙쏙 나오잖아. 하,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싶었는데 오잉?
갑자기 티비 방송 시대가 슬슬 저물더니 유튜브가 흥하기 시작하네. 유튜브 사장은 본인들이 마음대로 바꿀 수도 없네. 안 되겠다. 그냥 권력의 힘으로 눌러버리자. 구글 코리아에 완장 딱 차고 찾아가서 요거 요거 요거는 가짜뉴스니까 없애버리시오 딱. 그러면서 지난 정권에서 가짜뉴스를 딱딱 찍어냈던 언론들까지 다 가세해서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이다 이지랄. 이제 저들은 본인들을 위한 어용 언론들의 뉴스 이외에는 다 싫은 거야. 그냥 본인들 마음에 안 들거나 불편한 뉴스들은 가짜뉴스 딱지를 딱딱 붙여가면서 다 통제하려 들고 있어. 민주주의를 살려내라고 빽빽 소리치던 사람들이 언론이란 거대 권력을 향해서 의심하고 견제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던 사람들이 지금 그 팔에 가짜뉴스 특별위원회 완장 딱 차고 있는 걸 보라고. 이게 군사독재 시절이랑 뭐가 달라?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지. 사람은 누구나 똑같다고. 누구든지 남을 비판하는 자신은 자유롭고 싶고 자신을 비판하는 남은 통제하고 싶은 거야. 이게 사람의 본성이야. 서는 자리가 달라지면 생각도 달라지는 거야. 거대 권력을 향한 비판에 재갈을 물리지 마라 라고 말하던 바로 그 입에서 너희 같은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이다 이 말도 나오는 거야. 내 유튜브도 이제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해. 사실 나도 뭘 믿고 이러는지 모르겠어. 이러다 유튜브도 조만간 가짜뉴스로 낙인 찍혀가지고 쥐도 새도 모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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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